네, 안녕하세요. 인애난원입니다. 또 8월 7일 목요일이고요. 1차 방송으로 이렇게 또 10분을 소개시켜 드려 봅니다. 또 1번부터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1번은 사계입니다. 아주 호피 무늬가 굉장히 화려한 단엽 호피반 사계이고요. 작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뿌리 벌브 다 튼실하고요. 신화 한쪽도 예쁘게 이렇게 무늬 발현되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아주 진청의 호피 무늬가 화려한 그런 개체입니다. 2번은 아가씨입니다. 색감이 아주 황으로 예쁘게 들어있고요. 중배가 부르면서 아가씨 특유의 그런 변을 가지고 있죠. 신화 한쪽 아주 예쁘게 또 무늬 발현시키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3번은 신문입니다. 신문도 아주 모주촉부터 색감이 아주 화려하게 색이 빠지지 않으면서 전체적으로 잘 발현되어 있는 작품 만드시기 아주 좋은 개체지요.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전진초 굉장히 이렇게 무늬 화려하게 발현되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4번은 동련입니다. 3반 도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개체지요. 보시면 전체적으로 또 이렇게 신화 전진촉이 아주 예쁘게 또 3반 무늬가 들어 있습니다. 신화도 한쪽 아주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자맛도 있습니다. 그리고 5번은 천종무지입니다. 이 개체는 아주 반성이 상당히 강하게 들어있으면서 산반성을 내재하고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그래서 발전을 많이 할 수 있는 개체지요. 혼화중투로 한번 또 터뜨려 보십시오. 그리고 6번은 번개입니다. 전형적인 번개의 모습입니다. 뭐 앞서도 나중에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워낙에 지금 가짜가 많이 지금 판매되고 있습니다. 잘 보고 판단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번개의 전형적인 잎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중배가 부르면서 끝이 딱 오가져 있으면서 변이 아주 둥글게 이렇게 마무리되는 멋진 그런 개체입니다. 이 개체는 지금 백월도 이렇게 중간으로 보시면은 또 많이 피어져 있고요. 그래서 발전을 많이 할 수 있는 개체입니다. 아주 혼화 중투로 멋지게 한번 터뜨려 보십시오. 그리고 7번은 맹금보입니다. 황복윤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맹금보고요. 조금만 촉수 올리시면 멋진 또 황복윤화 볼 수 있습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8번은 한엽중투입니다. 전체적으로 한엽변에 상강호식으로 전진촉이 멋지게 또 발전이 되어서 나왔고요. 엽성이 아주 단엽처럼 까랑까랑하게 후육의 그런 개체입니다. 종자목으로 배양해 보십시오. 그리고 9번은 환엽변에, 입변에 심대복륜입니다. 입변 스타일로 아주 변이 오가져 있으면서 배골이 상당히 깊습니다. 그리고 심대복륜으로 전 입장의 무늬가 화려하게 들어있고요. 여러 촉 만들어서 멋지게 발전 한번 시켜보십시오. 그리고 10번은 아주 전신삭으로 좋은 천운입니다. 도화의 전형적인 그런 모습을 또 갖추고 있고요. 꽃잎도 이렇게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들어있는 그런 천운이고요. 작품 이렇게 작품성이 있죠. 그래서 촉수 조금 더 올려서 또 꽃매경 올려서 전시에 출품해 보십시오. 좀 귀한 개체입니다. 천운은. 신화도 굉장히 목대 굵게 이렇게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밑에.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또 1차로 10품종 준비했고요. 1번부터 또 뿌리 벌버 자세히 보여드리면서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1번은 단엽호피반 4개입니다. 아주 굉장히 지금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아주 진층의 호피 무늬가 화려하게 발현되어 있죠. 신화 한쪽 멋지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발현도 시켜보시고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전체적으로 작상태 상당히 좋고요. 뿌리도 이렇게 보시면 아주 건강합니다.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촉수 늘려 보십시오. 전진촉이 굉장히 이렇게 호피 무늬가 화려하게 발현되어 있죠. 색감도 극황색으로 멋지게 들어오는 개체이고요. 신화 쪽에도 지금 무늬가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또 무늬도 발현시켜 보십시오. 촉수는 두 촉에 신화가 한 촉입니다. 길이는 9cm에 폭이 0.85입니다. 가격은 130만원입니다. 아주 극황색으로 호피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는 4개입니다.
네, 2번은 아가씨입니다. 아주 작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색감도 황으로 멋지게 들어있는 개체고요. 무늬도 이렇게 보시면 아주 황으로 멋지게 발현되어 있으면서 아가씨 특유의 그런 중배가 부르면서 색감도 황으로 예쁘게 들어있는 개체고요. 신화 한쪽도 예쁘게 이렇게 변도 또 넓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멋지게 배양하셔서 제대로 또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전 입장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뒤에 벌브가 하나 있어서 힘도 실어 주겠고요. 촉수 두 촉에 지금 신화가 한 촉이고요. 또 맨 뒤에 모주촉에 벌브에서 또 자마가 하나 신화로 지금 튀고 있습니다. 그래서 촉수도 금방 한 촉으로 더 늘어날 수 있겠지요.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또 멋지게 작품도 만들어 보십시오. 그래서 아가씨는 뭐 아주 대상을 상당히 많이 받은 개체 중에 한 개체이지요. 두 촉에 신화 한 촉 자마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12.5cm에 폭이 0.7입니다. 가격은 76만원입니다. 아주 색감이 상당히 예쁜 아가씨입니다. 멋지게 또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2번은 아가씨 뿌리고요. 보시면 뿌리는 이렇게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겠습니다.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고요. 그리고 아주 중배가 부르면서 색감도 끝광으로 멋지게 들어있는 아가씨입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신화 한 촉이고요. 또 모주촉 맨 뒤에 여기 보시면은 자마가 또 하나 튀고 있습니다. 그래서 촉수도 금방 또 한 촉 더 늘어나겠죠. 뒤에 벌브도 있어서 힘도 실어 주겠습니다. 두 촉에 신화 한 촉, 자마 하나 신화로 튀고 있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또 무늬도 발현도 시켜 보시고 촉수도 늘려서 작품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아가씨입니다. 네, 3번은 신문입니다. 아주 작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전 입장이 이렇게 아주 깔끔하고요. 그리고 색감이 맨 뒤에 촉에부터 황으로 멋지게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진촉은 지금 무늬가 더 들어오고 있는 중이고요. 가을 되면 또 색감이 더 황으로 들어오겠죠. 녹화 대비도 좋고 아주 전체적으로 작상태 상당히 좋은 신문입니다. 촉수는 지금 4촉에 자마가 4개 있습니다. 맨 뒤에 촉에까지 자마가 있습니다. 그래서 배양하시면서 또 예쁘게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맨 뒤에 촉에도 색이 빠지지 않으면서 황으로 아주 이렇게 멋지게 들어있지요. 네 촉에 지금 자마 4개 있고요. 길이는 17cm에 폭이 0.8입니다. 가격은 40만원입니다. 여기 한 입장에만 약간의 스크래치가 조금 있고요. 나머지는 전 입장 아주 깨끗합니다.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신문입니다.
뿌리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가닥수도 많고요. 촉수 지금 4촉에 자마가 총 4개나 있고요. 앞에 전진촉에 지금 신화로 발전 중에 있습니다. 맨 뒤에 촉에까지 이렇게 자마가 있습니다. 촉수가 많으니까 자마도 당연히 많겠지요. 네 촉에 지금 자마 4개 있고요. 멋지게 배양하셔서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색감이 전체적으로 황으로 멋지게 들어있는 개체고 지금 전진촉은 무늬가 더 들어오고 있는 중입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네, 4번은 동련입니다. 아주 산반도화가 예쁘게 펴는 개체지요. 지금 전진촉 아주 신화, 전진촉 아주 그 황산반으로 멋지게 지금 무늬가 들어오고 이렇게 있습니다. 모주촉이 잎이 좀 잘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지금 신화가 아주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 변이 상당히 예쁘죠. 세력받기는 좋습니다. 모주촉이 잘려 있어도. 촉수 지금 두 촉에 신화가 한 촉이고 자마 아주 크게 지금 신화로 부풀고 있습니다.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신화 한 촉 자마 하나 있고요. 길이는 13cm에 폭이 1.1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25만원입니다. 멋지게 배양하셔서 작품 한번 만들어서 또 예쁜 산반도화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네, 동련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이렇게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겠습니다. 한쪽에서 양쪽으로 지금 신화를 받아 올렸는데 지금 이쪽에는 아주 신화가 상당히 지금 전진 쪽에 아주 멋지게 황산반 무늬들을 발현시키면서 올라오고 있고요. 신화 한쪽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촉수 지금 두 촉에 신화 한 촉 자마 하나 있고요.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또 자마도 아주 이렇게 신화로 곧 올라오겠습니다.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5번은 천종무지입니다. 아주 반성이 상당히 강하게 들어있는 그런 개체고, 이 개체는 지금 산반성이 같이 내재되어 있는 개체입니다. 보시면 끝으로 해서, 그리고 전체적으로 반성이 아주 강하게 들어있죠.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변화를 또 많이 줄 수 있는 그런 개체인 것 같습니다. 촉수 한 촉에 신화 한 촉입니다. 아주 상당히 반성이 강하게 들어있는 천종무지고요. 혼화 중투로도 한번 멋지게 터뜨려 보십시오. 길이는 12cm에 폭이 1.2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25만원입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천종무지 뿌리고요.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건강합니다. 배양하시기 좋고요. 한쪽에 지금 신화 한쪽입니다. 아주 반성이 상당히 강하게 들어있죠. 산반성이 내재되어 있는 아주 멋진 개체이고요. 자마도 두 개 이렇게 또 멋지게 또 있죠. 목대도 상당히 굵습니다. 종자목 하시기 좋고요. 반성이 아주 강한 천종무지입니다. 예쁘게 또 배양하셔서 혼화중투로 한번 터뜨려 보십시오.
네,
6번은 번개입니다. 아주 작상태 상당히 좋죠. 뿌리 벌브 굉장히 튼실합니다. 어디 나무랄 데 없이 상당히 작상태가 좋고요. 그리고 반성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보시면은 백월도 이렇게 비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변 마무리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번개 특유의 그런 변을 가지고 있죠. 중배가 부르면서 이 끝이 아주 이렇게 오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번개가 가짜가 굉장히 많죠. 대대로도 그렇고 번개도 그렇고 가짜가 많아서 또 판매하시는 분들도 조금 신경을 써서 판매를 하셔야 되고, 구매하시는 분들께서도 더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됩니다. 안 속으려면 번개의 그런 특징들을 잘 살펴보십시오. 가격이 너무 저렴하거나 그런 개체들은 특히나 더 한 번 더 눈여겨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이 그렇게 저렴하게 판매가 되지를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자세히 보시고 또 판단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전형적인 자태를 가지고 있는 번개의 잎을 보시면 요런 식으로 지금 중배가 부르면서 끝이 이렇게 딱 둥그면서 오가져 있죠. 전형적인 번개의 그런 자태를 가지고 있는 개체입니다. 백올도 비어있고 아주 멋진 개체지요. 촉수 지금 또 한쪽에 신화가 한쪽입니다. 길이는 14cm에 폭이 1.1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65만원입니다. 호나 중투 호만 해도 가격대가 상당히 고가입니다. 너무 저렴한 개체들은 한 번 더 눈여겨보십시오. 그리고 중투로 번개 중투를 보면은 아주 극황색으로 멋지게 또 무늬가 들어 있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또 호나 중투를 한번 터뜨려 보십시오. 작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네, 번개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이렇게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 상당히 많죠. 거의 생장점이 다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한쪽에 지금 신화 한쪽이고요. 아주 변이 상당히 예쁘게 생겼지요. 그리고 반성이 아주 강하게 들어 있으면서 이렇게 보시면 백올이 깊고 아주 반성이 상당히 강하게 들어 있습니다. 전형적인 번개의 그런 잎을 가지고 있는 자태를 뽐내고 있는 개체지요. 예쁘게 또 배양하셔서 호나 중투로 한번 터뜨려 보십시오. 아주 변도 아주 예쁜 번개입니다. 촉수 한 촉에 지금 신화 한 촉입니다. 네, 7번은 맹금보입니다. 아주 황복륜화가 상당히 예쁘게 피는 개체지요. 꽃잎에도 복륜밥을 굉장히 항복으로 아주 멋지게 또 드리고 있는 그런 개체가 맹금보입니다. 그래서 전시회 때 또 한눈에 이렇게 여러 또 꽃을 한 몇 개 올려놓으면 상당히 이렇게 눈길을 끌게 하는 그런 개체입니다. 여배로도 좋고요. 꽃과 여배를 함께 볼 수 있는 그런 맹금보입니다. 전입장 깨끗하고요. 촉수는 지금 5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전진촉에 자마 지금 신화로 발전하려고 튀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신화 몇 촉 올려서 또 예쁘게 꽃도 피워서 전시회 출품을 한번 해보셔도 좋습니다. 작상태가 좋기 때문에 뿌리 벌브 굉장히 튼실합니다. 길이는 19cm, 폭이 1cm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27만원입니다. 아주 멋진 항복류나 제대로 한번 피워보십시오. 세력을 받으면 더 멋지게 발전하는 맹금보입니다. 네, 맹금보 뿌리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상당히 배양을 잘 한 그런 개체고요. 뿌리 벌브 다 튼실합니다. 그리고 지금 또 자마가 하나 튀고 있지요. 신화로 또 발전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세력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지금부터 엽이 아주 넓어지면서 강엽으로 가면서 또 멋지게 복륜 무늬도 항복륜으로 드는 그런 개체고요. 촉수 지금 다섯 촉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진 항복륜화도 피워보십시오. 전시에 출품하셔도 좋을 만큼의 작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합니다.
네, 8번은 환엽중투입니다. 아주 전진촉이 굉장히 발전을 많이 해서 나왔죠. 엽이 굉장히 강엽으로 가면서 또 무늬가 삼강호식으로 이렇게 발현이 되어서 나오기도 했습니다. 변 자체가 상당히 후육이고요. 단엽같이 아주 까랑까랑한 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세력을 제대로 받기 시작했지요. 아주 강엽에 엽성도 까랑까랑하고요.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또 멋지게 촉수 늘려보십시오. 네 촉에 자마 두 개 있고 모주촉하고는 입장이 한 네 입장 정도가 잘려져 있습니다. 나머지 전체적으로 이쪽으로는 또 아주 깔끔하고요. 멋지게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변이 굉장히 강엽으로 가면서 엽이 후육인 환엽중투입니다. 길이는 10cm에 폭이 0.9이고요. 가격은 14만원입니다. 종자성 상당히 좋습니다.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8번 환엽중투입니다. 보시면 뿌리고요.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배양하시는데 크게 문제 없습니다. 아주 건강한 개체고요. 전체적으로 무늬가 이렇게 삼강으로 전진촉이 아주 또 멋지게 발현이 되어서 나와 있습니다. 촉수는 지금 네 촉에 또 자마가 하나, 자마 하나, 둘, 두 개 있습니다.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엽이 아주 단엽처럼 까랑까랑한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는 환엽중투입니다. 네, 9번은 익변의 심대복륜입니다. 아주 전 입장에 심대복륜으로 멋지게 무늬가 들어 있습니다. 전 입장이 이렇게 아주 깨끗하고요. 보시면 변이 굉장히 후육입니다. 그리고 엽성도 굉장히 아주 까랑까랑하면서 심대복륜이 전체적으로 전 입장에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기부까지. 모주촉에 보면은 입장이 끝에 갈변 현상이 두 입장 조금 있지요. 나머지 전 입장 아주 깨끗합니다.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아마 여러 촉 만들어 놓으면 상당히 멋진 심대복륜 되겠습니다. 전 입장 무늬 잘 발현되어 있고요. 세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17cm에 폭이 0.6이고요. 가격은 16만원입니다.
네,
9번은 익변 심대복륜 뿌리고요. 보시면 뿌리는 이렇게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도 있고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아주 전 입장에 심대복륜으로 멋지게 무늬가 들어있지요. 예쁘게 배양하셔서 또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촉수는 지금 세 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종자목입니다.
네,
10번은 천운입니다. 아주 두화가 상당히 예쁜 개체지요. 그리고 꽃잎에도 아주 무늬가 화려하게 발현되어 있는 그런 전형적인 두화의 모습을 갖춘 천운입니다. 좀 귀한 개체입니다. 이 개체는 예쁘게 꽃을 한번 피워 보십시오. 촉수가 지금 5촉에 신화도 굉장히 굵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목대도 굵고요. 뿌리 벌브 다 튼실합니다. 맨 뒤에 모주촉의 입장에 끝으로 약간의 갈점이 조금 있고요. 세 촉은 전체적으로 네 촉은 아주 건강합니다. 그래서 곧 꽃도 보겠고요. 꽃 몇 경도 올려서 전시에 출품도 해보십시오. 신화까지 올리고 하면은 촉수가 금방 6촉으로 늘어나겠지요. 길이는 24cm에 폭이 1.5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24만원입니다. 아주 꽃이 상당히 예쁜 천운입니다. 귀한 개체인 만큼 멋지게 배양하셔서 전시에 출품도 해보십시오. 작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10번 천운 뿌리입니다. 보시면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생명이 좀 살아있는 뿌리도 있고요. 아주 건강합니다. 신화가 굉장히 굵게 한쪽 올라오고 있죠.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발전도 시켜 보십시오. 뒤에 벌브 하나 큰 거 있고요. 꽃 몇 경 달아서 또 전시회 출품도 해 보십시오. 저는 좀 귀한 개체입니다. 촉수 지금 5촉에 신화가 한 촉입니다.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이렇게 오늘 10품종 소개시켜 드렸고요. 마음에 드시는 개체 있으시면 또 전화 문자 주십시오. 빠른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덥지만 화이팅 하시고요. 오후에 2차에서 또 멋진 품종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애난원이었습니다.